자, 13번 프린트 평행이동. 이 평행이동에서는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을 동시에 할 거야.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x에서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때? A를 그냥 더해버리지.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때? Y에다 b를 그냥 더해버리지. 근데 도형의 평행이동은 조금 달라, 느낌이. 자, 식이 주어질 거야. 그 식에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 여기 봐. X 대신에 x-a로 바뀌고 y 대신에 y-b로 바뀐다. 도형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더해버리면 됐지만 도형의 평행이동은 반대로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라는 거. 이유는 수업 시간에 설명했는데, 자, 여튼 5번 문제 갑시다. 직선 이놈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그러면 x 대신에 뭘 넣어라? 여기는 x 대신에 x-2를 넣어라. 자, x-2. 헷갈리면 항상 괄호를 쳐서 넣으세요. 그래야 실수를 안 합니다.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자, 그럼 이 앞에 곱해져 있고 y 대신에 y-a, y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 했더니 나머지는 그대로 했더니 얘랑 일치하였다. 한마디로 얘랑 얘가 서로 같더라 이 말이지. 얘를 한번 전개를 깔끔하게 해보자. X, 자, 마이너스 2 잠깐 놔두고 플러스 2y. 자, 마이너스 2 한번 적어볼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네. 그지? 자, 여기 보니까 x, x, 2y, 2y 같은데 뒤에 마이너스 7이, 아, 이게 마이너스 7이 돼야 되는 거지. 같아야 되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2, a는 1. 이렇게 해서 a의 값을 구했네. 그래서 a 값을 이제 구한 거야. 그럼 a가 뭐야? 1이야, 1. 그러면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는 건데 이번에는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0,3을 이동하는 거야. 아, 0,3을 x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여기다 2를 더해야 되고 y축으로 1만큼 여기 y에다 2를 더하면 되겠지. 다 두 개 다 더하면 2,4. 답은 2,4가 되겠구만. 자, <clears throat> 평행이동에 의하여 원과 겹쳐질 수 있는 거. 자, 원이 있어. 평행이동해서, 자, 지우고. 자, 원이 있어. 자, 이렇게 원이 있어. 이 원을 평행이동해서 어때? 이렇게 평행이동하는 거잖아, 그지? 평행이동하는 이 평행이동해서 그대로 겹쳐지려면 어때야 돼? 어떤 원이 있어야 겹쳐질 수 있어? 자, 이렇게 원의 반지름이 똑같은 원이 있어야 겹쳐지는 거지. 자, 이거 좀 약간 그림 애매하게 그려졌는데 거의 비슷하다 생각하고, 원의 반지름이 똑같으면 이렇게 겹쳐지는 거지. 원의 반지름이 만약에 달라버리면 어떻게 됐어? 원의 반지름이 다르면 당연히 겹쳐지겠니? 원의 반지름이 다르면 평행이동 해가지고 평행이동 해가지고 이게 평행이동해서 겹쳐지겠니? 원의 반지름 다르면. 한마디로 이 문제는 평행이동해서 겹쳐진다. 자, 이것도 원이고 이것도 원이고 이것도 원이고 이것 다 원이야. 다 원인데 평행이동해서 겹쳐지려면 반지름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 아, 그러면 이런 놈들의 반지름의 길이가 뭔지를 찾아야겠지. 표준형으로 고쳐야지. 자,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y 더하기 1. 2 필요한 거야. 마이너스 2 넘어가면 플러스 2. 방금 1하고 1 더했으니까 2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얘는 여기 뭐 고칠 필요 없이 반지름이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 r의 제곱이 4가 되는 거지. 4. R의 제곱이 4지. 여기 있는 건 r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r은 2다. 아, 이것의 반지름은 2구나. 이렇게 다 할 수 있지. 표준형으로 고쳐서 반지름을 찾아주면 되겠다. 그럼 이것도 이거는 반지름이 뭐야? 아, 이건 반지름 루트 2지. 루트 2. R 제곱이 2니까 얘는 아니구만. 그지? 얘는 반지름이 2지. 2는 4니까 얘는 맞구만. 얘네들은 반지름을 구해야 돼. 표준형으로 고쳐서. 자, 고쳐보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더하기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는 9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9 플러스 9, 4, 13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 계산하면 4. R의 제곱이 얼마야? 4. 따라서 R은 2. 그래서 이건 맞는 거. 아, 이것도 반지름이 4구나. 아, 반지름이 2구나. 자, 이제 이것도 표준형으로 고쳐봐야겠지? 자, 이것도 표준형으로 고쳐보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절반의 제곱이니까. 자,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12 더하기 16 더하기 1. 이게 반지름 r제곱이잖아. 계산하면 5네, 5. R제곱이 5야. 반지름은 루트 5지. 루트 5면 안 되지. 그래서 답은 니은 기역이 되겠네. 자, 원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더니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a, x 대신에 x-a잖아. 이렇게 되겠지? 자, 중심이 몇 컴마 몇이야? 중심이 a, 1이고 반지름이 루트 13인 이런 원이 되는 거지. A만큼 평행이동했죠. 그랬더니 2x-3y 플러스 1과 겹쳤다. 자, 어때?
자, 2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1은 0과 접해. 접하면 뭐랑 뭐랑 같다? D랑 R이랑 같다. 여기서 R은 얼마야? 루트 13. 그래서 D는 루트 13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접하니까. D는 뭐야? 직선. 이 직선과 이 중심 사이의 거리지. 자, 그 D를 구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자, A의 제곱 4 더하기 B의 제곱 9 절대값 A, 2를 여기다 대입해야지. 자, 2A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 값이 루트 13이다 이 말이지 지금. 그럼 여기 루트 13 루트 13이니까 루트 13 넘어가니까 플러스 13 이렇게 되지. 자, 절대값 안에 계산하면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그래서 2a 마이너스 4는 플러스 마이너스 13이고 2a는 자, 이쪽으로 와서 2a는 플러스 마이너스 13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2a는 얼마 또는 얼마? 17 또는 마이너스 9 맞지? 응. A는 2분의 17 또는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네. 그래서 A 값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지. 근데 문제에서는 양수 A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9는 안 되고 플러스 2분의 17만 답으로 채택하면 되겠네. 자, 여기까지.